피팅 했어?
이창욱 선수 핏? 이창욱 선수 핏!
들어온다.
자, 드라이브 스루 페널티를 이행합니다.
이행합니다.
Pit lane에서 50km 제한 속도를 준수해서 통과한 후에 다시 트랙으로 합류할 수가 있습니다.
10lap짜리 레이스에서 드라이브 스루를 한다는 것 자체가 경기를 거의 포기하는 거나 다름이 없는 페널티예요. 아니, 뭐 말 같지도 않은 페널티를 주고 있어, 이거.
오케이, 그걸 논할 거야. 그러니까 레이스 끝까지 멈춰. 지금 현재 3년 남았어.
끝났다라는 생각도 했지만 일단 뭐 레이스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이창욱 선수가 페널티를 이행하는 사이 순위 변화가 생겼습니다. 자, 최강빈 선수가 선두를 잘 유지하고 있고 노동길 선수가 지금 2위로 올라왔고요. 중위권에서 따라오던 박규승 선수가 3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2위였던 이창욱 선수가 4위까지 내려가게 됐습니다. 자, 이창욱 선수 다시 선두권으로 가기 위해 달려야 합니다. 피트아웃하는 이창욱 선수 옆을 황진우 선수가 빠르게 지나갑니다.
굉장히 당황스러웠죠.
5위로 레이스하고 있는 황진우 선수, 이창욱 선수와 마주쳤어요.
제가 메인 스트레이트 지나가는데 옆으로 보고 쑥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이창욱 선수. 그래서 그때부터 진짜 차를 막 떨었어요. 빨리 가려고.
어머!
오케이.
이미 선두 1, 2등의 차량이 보이지 않는 상태였고 일단 뭐 앞에 있는 순위를 추월을 해서 그래도 3위 안에 들자.
박규승 선수와 황진우 선수의 차량을 쫓아가는 이창욱 선수.
형 뒤에 황진우, 그 뒤에 창욱이야. 그러니까 창욱이가 막아줄 거야. 형 3등이야.
아, 진우 따일 것 같은데. 진우야, 좀만 버텨줘.
소아라 할 수 있어! 소아라 화이팅!
아, 나란히 직선 코스로 진입하는 황진우와 이창욱 선수. 이창욱 빠릅니다. 황진우 선수의 코앞까지 따라왔어요.
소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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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돼.
소아라, 제발.
소아라, 부탁할게.
막아줘.
자, 닿을 듯 말 듯한 거리를 유지하고 있는 두 선수. 이창욱 선수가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아, 그대로 속도 우위를 이용해서 추월하는 이창욱 선수.
아, 직선에서 근데 차이가 나요.
네, 직선이 차이가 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팔기통.
아, 진짜 미쳤다, 이창욱.
아, 네, 무섭다, 무서워.
아, 진우 따였다.
따였는데 형 뒤 보지 말고 앞만 보고 달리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자, 이창욱 선수가 단숨에 4위 황진우 선수를 추월하고 이제 눈에 불을 켜고 박규승 선수를 잡으러 갑니다.
약간 토끼를 쫓는 약간 사자 같지 않아요?
지금 넘어와야 돼요. 박규승은 빨리 넘어가고 노동기를 이겨야만 프리스타일 우승이 되는 거거든요. 이창욱 선수가 박규승 선수의 뒤를 쫓으면서 8랩으로 들어옵니다. 자, 이 장면을 다시 보게 되네요. 2랩 때 배틀을 벌였던 두 선수거든요. 두 선수의 2차 배틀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자, 여기서 또 코너 진입 속도는 포르쉐가 빠르죠.
박규승 내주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박지마 이창욱. 창욱!
한 번만 봐줘.
점점 좁혀오는 거예요.
여기 싸운다, 여기 싸운다. 넘어, 넘어.
이창욱 선수가 계속 압박하면서 타이밍을 보고 있거든요. 박규승 선수 호락호락하게 내줄 선수가 아니죠.
규승이 잘한다. 박규승 잘한다.
와, 이악 물고 안 내주네.
조금 답답했죠. 조금 답답했고 빨리 넘어가야겠다.
막으려는 자와 넘으려는 자의 숨막히는 접전.
막아, 막아! 막아요! 막아요!
자, 나란히 직선 코스로 진입.
직선.
직선 코스. 직선은 이창욱이죠.
네.
직선은 이창욱이에요.
야, 팔기통의 파워, 머슬.
안녕. 저게 뭐야. 쉣.
지나나 보다. 와. 창욱님 너무 감동적이야.